아, 캠앤톡 후기요? 저 사실 이제 캠앤톡 하는 거 친구들한테 좀 비밀이기는 한데,
왜 비밀이세요?
사실 제가 남친이랑 헤어져도 이게 바로바로 그 다음 남자가 <laughs> 생기다 보니까 친구들은 제가 좀 남자들한테 잘 먹혀서 약간 내가 끌리는 포인트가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사실 나가면은 좀 저만의 이런 그 비법이 좀 공개되는 거라서 약간 좀 부담스럽긴 한데.
오늘 후기 상품권 포기하시는 건가요?
아니 뭐 지금 남자친구랑 헤어질 생각은 아직은 없으니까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저는 캠앤톡 우연히 광고 보고 알았는데, 일단 광고 보고 처음에 깔아는 놨는데 해볼까 말까 좀 고민을 하다가 한번 해봤거든요. 오, 근데 이게 진짜 신세계더라고요. 뭐 채팅이라 소개팅 어플처럼 뭐 소개팅 신청이다 뭐 뭐다 이런 거 없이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전화가 오는 거예요. 뭐 상대 나이나 지역 등 뭐 이런 거 고려해서 저도 이제 골라서 받긴 했는데, 보다 보니까 세상에 훈남도 있고 좀 내 스타일도 은근 많은 것 같고, 또 통화를 하니까 길게 통화를 하다 보면 마음에 맞는 사람도 찾게 되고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남자친구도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.
캠앤톡이요? 이거 영상 채팅 어플이거든요. 남자한테는 이 어플이 이성 만나는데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채팅 어플처럼 백날 채팅 치다가 실제로 만나면 이 절망에 빠질 수도 있는데 캠앤톡은 영상으로 상대 얼굴을 보면서 통화를 하니까 딱인 거죠. 제 친구들도 제 소개로 캠앤톡 많이들 깔았습니다.
캠앤톡 왜 하냐고요? 요즘 영상 채팅으로 사람들 만나는 거 다들 하는데. 제 주위에 하는 친구들도 많고요. 남들 다 한다고 하는 것보다는요, 요즘 시대에 영상 채팅이 딱인 것 같아서 쓰는 것 같아요. 요즘 친구한테 소개팅 해달라 하면 민폐잖아요. 캠앤톡은 솔직히 접속만 하면 전화랑 톡이랑 많이 오니까 그 중에서 이제 마음에 드는 사람이랑 연락을 했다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끊어도 돼요. 상대도 다 이해해 주니까 오히려 편한 것 같아요. 요즘 시대에 맞는 어플이라고 생각합니다.